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시작할 컨텐츠 제니시 서버에서 키우고 있는 레벨 이백팔십팔 일리움 헛걱정님의 계정 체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리움이 상당히 지금 괜찮다고 해가지고 또 이제 <laughs> 본주님이 약팔러 왔다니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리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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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는 이십구. <laughs> 아, 소크는 소크 이십구에서 삼십 안 찍는 이유 이거 보세요. 스킬 레벨 올라가는 거 봐. <laughs> 아, 이게 존나 웃겨요 이거. <laughs> 자, 이렇게 전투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투력 보여드리면은 어, 사억 칠백만으로 올랐네요. 사억 칠백만 이렇게 됐고요. 일단 사억 이제 구만 초반대로 보이고요. 구만 초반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백팔십팔 렙 제니스에서 일리움을 키우고 있는 헛걱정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장단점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티 무적이라는 시너지가 메이플에서 유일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상위 보스에서 상당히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윙비트라는 스킬이 딜이 센데도 재사용이 터짐으로 굉장한 똥맛을 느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근두운, 일리움이 먼저 나왔는데 못 알아들으셔가지고 근두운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laughs>
패턴 회피에 상당한 메리트를 보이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날아다니면 재밌습니다.
어.
변신하면 또 재밌어요.
<laughs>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단점은 간단하게만 얘기하겠습니다. 일리움은 좋기 때문에 어, 일리움의 스킬 자체가 쿨 delay가 전체적으로 긴 편이에요. 그 조작감이 뻑뻑하다, 익숙하지 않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게이지, 이제 메이플에서 게이지라는 요소는 굉장히 큰 죄악이죠. 그래서 많이 개선됐음에도 확실히 족쇄로 작용하고 있고, 일리움이 윗점프가 없어요.
음.
텔레포트도 상당히 짧은 편이거든요. 찍기라든지 아니면 세렌의 권능 이런 부분에서 좀 단점을 보입니다. 투자 효율이 좀 상당히 안 좋은 편이에요. 자체 데미지 퍼나 마력이 굉장히 높아서 네, 일리움은 보공이 두 줄이 가장 최적일 정도로 데미지 퍼가 높은 편입니다.
음. 네.
네, 마지막으로는 인식이 안 좋습니다.
그렇구만.
그래서 제가 그 인식을 좀 바꿔보려고 방송 출연을 했고, 일리움 좋습니다.
마스터리 코어 전과 후로 어느 게 가장 많이 바뀌었는지 조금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한 번에 두 가지 요소가 넘어왔어요. 첫 번째는 이제 리액션 딜이 올라갔고, 두 번째로는 모탈 윙비트 스킬의 데미지가 올라갔는데 리액션이 딜이 세짐에 따라서 평딜 부분에서 뭐 엄청나게 세진 건 아니지만 꽤 개선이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윙비트는 엄청난 개선이 있었는데 그 아란의 헌터즈와 유시, 유사한 스킬로서 변신하면 한 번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인데 워낙 약해가지고 사용을 안 하는 스킬이었는데 이십 초 동안 때리는 평타를 합친 딜보다 더 강해져가지고 거의 극딜기가 하나 추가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네.
이번에 윙비트가 세짐에 따라서 윙비트를 쓰고 변신을 바로 해제하고 다시 변신함으로써 이제 재사용에 대한 리스크, 극딜이 밀리는 리스크가 없어졌어요. 네, 이런 식으로 구조적인 개선이 스킬 하나 때문에 여러 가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할 만한 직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얘는 항상 게이지를 풀로 채우고 보스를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놀 때가 아니에요. 어, 지금 일을 해야 됩니다, 얘는. 그래서 이렇게 게이지를 세팅 채우는데.
저는 너무 습관적으로 누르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걸 까먹었네요. 너무 당연한 거여서.
아, 너무 당연한 거여서. 자, 일단 대충 채웠고 한번 이제 딜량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여기에서 일단은 깔 것들 깔, 깔고요.
나와 함께하자. 네 검으로 악을 심판해.
자, 갈까, 가볼까요? 가봅시다. 자, 일 필 터졌으면 이렇게 딱 터트리고 바로 가, 갈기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일 필을 맞추는 게 생각보다 이제 딜 상승이 많이 도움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깔고 패차 쓰고 바로 돌아가지고 다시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일 필 터질 때 딱 한 번 더 터트려주고요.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은 깔끔하죠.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원래대로 돌아오고 한번 다시 깔아주고요.
내 모든 힘을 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면은 일단은 오리진 이렇게 하고, 얘 글로링 날아다니는 그 자벨린, 그리고 크리스탈 이그니션. 확실히 그 모탈 윙비트가 점유율이 엄청나게 높은 스킬이 하나 들어오게 됐죠. 꽤 주요하는 스킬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가자고요. 갑시다.
이제 정말 나와 함께하자. 우리는 쉽게 잡히지 않아. 네 검으로 악을 심판해.
바로 변신하고 갑시다.
무한한 영원한
어, 뭐야? 어? 실 맞으면 풀려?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요. 그냥 재능운전 바로 써야 될 것 같음.
어디 네 크리스탈 빛이 접점을 보여주는지 한번 볼까? 내 모든 힘을 다
갑시다.
무한한
자, bind로 이어주고요. 바로 갑시다.
아우, 잘 들어갔죠? 아우, 깔끔합니다. 확실히 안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가 있죠? 이렇게 끝! 이게 딜이 나쁜 편이 절대 아니에요. 음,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이번 거.
크리스탈을 벗어날 수는 없어.
빨리 와주세요. 일 필. 와우! 이게 확실히 세진 그 느낌이야, 이제. 이렇게 하고 다시 깔고요. 회차 쓰고 바로 변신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날려줘야 돼요.
빛을 뿜어라!
오케이. 싹 써주고요. 일 필 맞았죠? 깔끔했죠? 본진님 몰래 이렇게 일 필 터트린 거 연습하고 왔지. <laughs> 세미 util, heal, 자heal도 조금 있기 때문에 써먹으면 또 나쁘지 않아요. 재사용 안 뜬 거 좀 아시. 크게를 안 깔게요, 그냥. 좀 애매해서. 자, 완전 무적 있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싹 풀어주면 됩니다. 자, 바로 변신해볼까요? 흡수 때리고요. 바로 갑시다. 자, 이런 식으로 피할 수 있다는 거. 터트리고요. 자, 쿨타임이 생각보다 나오죠? 지금 삼 페이지에 극딜이 안 돌았습니다. 자, 바로 이제 극딜을 올려볼까요? 갑시다. 한번 엎드리고 그라몰도 깔아주고요. 싹 쓰고 바로 이제 변신합시다. 바로 갑시다. 자, 쟤네 무적 써두고요. 바로 딜 들어갑시다. 깔쌈하게 들어가죠, 딜. 폭발적입니다, 지금. 자, 이런 식으로 피해주면서 하고요. 강제 부유니까. 아, 까비. 이건 내가 살짝 놓쳤다잉. 텔포. 자, 이렇게 내려왔으면 다시 쓰고 패차 쓰고 바로 올라갑시다. 까비. 다시 한번. 괜찮아. 바로. 오케이, 딜만 안 놓치면 그만이야. 됐어. 이게 딜이 생각보다 진짜 괜찮게 나와. 근데 이게 나쁘지 않다니까. 지금 딜, 진짜 딜량이 절대로 나쁜 편이 아니에요.
모두 태워버려!
자, 일단 다 깔고 바로 흡수하고 바로 합시다. 자, 무적 한 턴 더 있어요. 갑시다.
자, 이렇게 해서 육 분대 컷 났습니다. 어이, 쿨 타임 진짜 잘 나왔죠? 그래서 일리움이 지금 운영을 잘하면은 확실히 딜량은 보장받는 느낌이다.
완벽하십니다.
나 그런 느낌이에요. 본진이 이번에 어, 잘한 것 같나요? <laughs> 어,
아유, 완벽하십니다.
근데 방송
깔끔합니다. 깔끔했다.
네.
초반에 재사용 어쩌고 하더니 언제 터지나요?
음. 아, 선생님 이거 재상 언제 터지나 좀 보여주고 싶은데 근데.
그러게요. 안 터지네요. <laughs>
<laughs> 일단은 세렌도 나쁘지 않아요. 세렌 상성도 나쁘지 않은 게 이 업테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세렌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와 함께하자. 크리스탈 빛이 정점을 보여주지. 지금 모두 나타나라.
바로 갑시다.
무한한
자, 그여축 안 썼어요. 그여축 안 쓴 겁니다. 자, bind 써주고요. 바로 갑시다.
찬란한 빛을 발하.
살짝 좀 약간 힘 조절할 거예요. 여기는 너무 세가지고. 자, 힘 조절할 겁니다. 어, 그만 때려야 될 각이 보이죠? 음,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엎드려서 피할 수 있다. 이게 엄청나게 크나큰 장점이에요. 음. 아, 이렇지 쉴 때가 아니에요. 어, 일해야 됩니다. <laughs> 아, 미안합니다.
네.
지금 입털 시간에 일해야 돼가지고.
얼른 구석 가서 게이지 채우세요.
네. <laughs> 아, 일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일 필, 오케이, 터졌습니다. 바로 가면 돼요. 이러면은. 오케이, 좋아요. 빠져야 돼요, 일단은. 오케이. 자, 크리스탈 다 깔아두고요.
새로운 모습으로
흡수하고요. 바로 갑시다. 바로 날려야 돼, 그냥. 늦었어.
영원한 광휘로
자, 계속해서 딜해줍시다. 프리 딜이에요, free deal. Free deal입니다. 떨어질 타이밍 이거 써주고요.
영원
아, 재상 더럽게 안 터지네, 진짜. <laughs>
이쯤 되면 진캐님이 문제가 아니신가.
아, 그런가요?
<laughs>
음. 계속해서 소호크 계속해서 깔아주고요. 자, 이러면 다 돌았으니까 바로 갑시다.
네 검을 선보여. 내 모든 힘을 담아
다 깔아주고요. 변신해주고요. 바로 갑시다.
모든 힘을 해방해.
에픽 안 올라왔으니까 에픽 좀 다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bind 일단 써주고요. 자, 재능무적을 쓰고 바로 갑시다. 혹시 모르니까. 계속해서 스킬 굴려줍시다. 자, 텔포로 피하면 됩니다. 이거 텔포로 피한 그만.
자, 이거는 조금 아쉬운데 바로 깔고 바로 변신하고 갑시다. 이러고 터트리면 끝. 오케이, 깔끔하죠? 확실히 딜 잘 나오는 친구입니다. 바로 석양 여유컷. 이게 지금 이게 일리움이다. 깔쌈 짬뽕 멋있다잉. 이 정도면 이제 칼로스 솔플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 변신해주고 갑시다. 자, 일 필 보고 가겠습니다. 일 필 안 뜨면 이거부터 먼저 날리고. 오케이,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거 일 필 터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바로 갑시다. 아, 어딜. 자, 이거 조심해야 돼. 이게 강제로 부유하기 때문에 가, 패턴 잘 봐야 돼요. 어, 좋습니다. 잘 들어갔고. 자, 잠깐만요.
어우, 재사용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재사용이 터지면은 이렇게 두 번 날릴 수 있어요. 방금도 이제 변신 풀고 바로 나갔죠. 약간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음. 자, 밑에서 살짝 공격. 야, 아래에서 공격한다. 와, 이거 좀 메리트 큰 것 같아요. 원래 아래에서 공격되는 직업이 생각보다 잘 없거든요.
전분 저.
갑시다. 자, 최종대까지 받았습니다. 이러면은 널널하죠? 자, 풀고 한번 쓰고 이거로 싹 마무리 멋있게. 오케이. <laughs> 야, 또 마지막에 재사용 터졌네.
재사용이 이제야 터졌네요.
<laughs> 오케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일단은 총평을 말씀드릴게요. 총평. 일단 재밌어요. <laughs> 재밌습니다. 막 날아다니면서 유틸적으로도 진짜 괜찮았어요. 좀 길지만 그래도 완전 무적이 또 있었고요. 파티 무적, 어, 어쩔 무적도 이제 십 초가 또 있기 때문에, 그리고 확실히 딜 우겨 넣는 환경도 이제 텔포 직업이다 보니까 나쁘지 않았다. 진짜 괜찮았다. 그리고 딜량이 일단은 나쁘지 않아요. 딜량이 괜찮습니다. 게이지 채우거나 그럴 때 조금 그거긴 하죠. 그러니까 평딜 실력이 안 나오면은 극딜이 밀려요. 무조건 밀리는 구조입니다. 그래도 추천할 만한 직업 반열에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리움이 이제 딜도 강하고 사양도 아주 최상의 직업이거든요.
네.
그리고 특히나 이제 파티 무적은 한번 파티원으로 맛보시면은 헤어나오실 정도로 좋으니까 게이지 그까짓 거 조금만 적응하면 아무 생각 안 하고 이제 패시브로 채울 수 있으니까 일리움 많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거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일리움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